성장하는 캐릭터인데요. 성장 등급에 따라 다른 특징을 표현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지금의 성진우 의상도 원작을 재해석하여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잘 보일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특히 차해인은 웹툰을 그리신 고 장성락 작가님께서 최초 감수 시에 이펙트나 의상을 화려하게 제작하는 부분을 선뜻 허락해 주셔서 재해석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자, 시작과 함께 보여드린 영상을 통해서.
오늘 소개해드릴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는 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초대형 인기 웹툰인 나 혼자만 레벨업 웹툰 IP를 기반으로 넷마블 네오에서 원작의 재미를 액션 RPG 장르로 충실히 구현해낸 최초의 게임입니다.
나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는 원작 바깥의 이야기도 다루고 있습니다. 바로 다양한 매력을 가진 조연들이 시점에서 펼쳐지는 서브 스토리인데요. 가령 히로인인 차해인이 S급 헌터로 각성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의 이야기라던가, 성진우가 던전에 들어간 동안 믿음직한 동생 유진호가 공격대를 모으는 스토리와 같이 게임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오리지널 스토리들을 원작을 집필하신 추공 작가님의 감수 아래 다수 제작하고 있습니다.
나혼자만 레벨업은 2018년 3월 웹툰 연재가 시작되었고, 그리고 저희 넷마블에서도 나혼자만 레벨업 IP 최초의 게임을 글로벌 top 성 협업 그리고 시너지를 위한 co-marketing을 함께 전개해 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플레이어가 된 내가 부딪히고 성장하며 나 혼자만 레벨업하는 이야기. 일어나라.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